실제로 이제 우리 시장께서 이미 공약으로 해서 갈매IC 사업을 진행하겠다고 그랬는데 지금 여기 답변서에 보면은 우리 이제 요 시장 재임 기간 동안에 하신 일이 2024년 3월 달에 국가종합교통망법에 검증 완료했다. 137쪽 하단부에 있는 것.
예, 예, 예.
그리고 138쪽 상단부에 BC가 1.04로 나와서 붙이는 거에 양호해졌다. 근데 이것도 양방향 붙이는 게 아니고 서울 방면 쪽으로 가는 쪽만 붙이는 걸 안으로 삼았을 때, 그렇죠?
예, 아니고 일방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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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답변서 쓰시고, 그런데 일단 사업비가 지금 원래 당초 예상된 대로 840억 정도가 들어간다. 그런데 현재 확보된 예산은 260억밖에 없다.
260억이다.
그리고 앞으로 향후 계획이 뭐냐면은, 그래서 우리 시의 지금 살림살이 규모로 차액인 약 한 500억 정도 되는 돈, 이 돈을 우리가 조달할 방법이 없으니까 이거를 산호동 이커머스 물류단지 조성 사업이 진행되면 거기서 나오는 분담금을 좀 지난번 다산 신도시 개발 사업처럼 붙여서 확보해가지고 해볼 생각이다. 그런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내년 6월 안에 뭐 할 일 아무것도 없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내년 6월까지는 앞서 뭐 설명드렸던 대로 어떤
아니, 그러니까 일단 잘 해오셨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기 했는데 현재로서 내년 6월까지 특별히 우리 구리시가 할 일은 지금 없는 거네요. 답변서상으로 보면은.
그렇죠. 저희들은 뭐 절차상에 국토교통부의 그 연결 허가를 받은 거.
네, 됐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내년 6월까지 절차 진행할 것도 없어요. 그동안은 뭐 타당성 조사를 했던 계획에 반영되긴 했건 간에 일단 반영됐는데 가장 중요한 건 사업비 확보 자체가 안 될 일이니까 그건 이제 이후에 산호동 이커머스 물류단지 조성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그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LH 쪽에서 분담금을 어떻게 확보하느냐가 문제일 거다. 이게 답변서의 전부인 거죠.
네네.
내년 6월까지 별로 할 일 없다.